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실에 견학 온 공군사관학교 생도들을 깜짝 격려하였습니다. 26일 대통령실에 따르면 지난 25일 공군사관학교 졸업을 앞둔 생도 187명은 국가안보실, 대통령경호처 등을 둘러보고 강연을 듣는 안보 견학을 하였습니다. 윤 대통령은 생도들이 대통령실에 견학 왔다는 소식을 듣고 예고 없이 방문했다고 하였습니다. 대통령실은 생도들이 윤 대통령의 방문에 놀라며 박수를 보냈다고 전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"여러분들이 오는 줄 미리 알았으면 내가 직접 점심도 대접하고 대통령실을 소개하며 함께했을 텐데라며 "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여러분을 보니 너무 든든하다고 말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생도들과 악수한 뒤 청사 건물 앞에서 공군사관학교의 독수리 구호를 함께 외치며 기념 촬영을 하였습니다. 이번 윤 대통령의 격려는 제복 입은 영웅들에 대한 예우 등 평소 철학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대통령실은 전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올해 국군의 날 축사에서도 "우리 장병들이 임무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의식주와 의료체계를 비롯한 제반 복무 환경을 계속 개선하겠다라며 군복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헌신에 합당한 처우를 보장할 것이라고 강조한 바가 있습니다. 대통령실은 용산 이전 후부터 국가안보의 최전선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게 될 생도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해 육군, 해군, 공군사관학교 4학년 생도들의 안보 견학을 실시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. 전날 윤 대통령의 생도 격려에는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함께했고 생도들은 뿌듯하고 뜻깊었다는 소감을 전했다고 대통령실은 전했습니다.
경기 국민의소리 박주영 기자였습니다.